안녕하세요. 썬부부 세계여행입니다. 오늘은 베트남의 최대 도시이며 경제도시인 호치민을 여행하는 중에 투숙했던 셔우드 레지던스 후기입니다. 여기는 5성급 호텔로 장기간 투숙하기에도 편한 모든 시설이 잘 갖춰진 곳입니다. 위치는 베트남전의 참상을 전시한 전쟁박물관까지 도보로 7분, 파리 에펠탑을 건축한 귀스타브 에펠의 작품인 중앙우체국까지 도보로 12분, 남베트남의 대통령궁이었던 통일궁은 도보로 10분, 프랑스인이 세운 프랑스풍 건축물인 호치민 노트르담 대성당까지 도보로 12분, 호치민시의 1군에 있는 대표 관광지를 가기에 좋은 위치입니다. 거기에다 이 호텔에서 운영하는 무료 순환 셔틀도 있어 원하는 관광지로 이동하기 너무 좋습니다. 방의 종류는 2bedroom premier, 2bedroom executive, 3bedroom premier, 3bedroom executive가 있는데 저희는 4인 조식 포함 3bed premier room 3박에 62만원에 예약했습니다. 그런데 룸에 들어와 보니 3bedroom executive였어요. 라운지도 고풍스럽습니다.
어, 지금.
체크인보다 이른 시간에 도착했는데 방으로 바로 안내합니다. 입구에 문이 별도로 있어서 룸키를 인식시키고 들어갑니다.
아,
보안이 잘 되어 있어요.
예. 어, 아니에요. 크기 똑같아. 그치?
복도는 고급 아파트 같은 분위기입니다.
And you room on the 10th floor, so right down for the number 10 to go up, and right down here to go down lobby, and right down here to go to restaurant.
Yeah? Yeah. Yeah.
집의 구조는 거실과 dining room, 침실 3개, 욕실 2개, 주방 1개, 발코니가 있는 세탁실로 되어 있어요. 내부 청소는 물론 매일 해줍니다. 집에 들어가는 입구에 주방이 있습니다. 큰 냉장고, 냉장고 안에 생수 갖춰져 있고요. 매일 커피, 생수를 리필해 줍니다. 전자레인지, 전기레인지, 밥통이 있는데 밥이 빨리 되고 참 좋았어요. 모든 것이 잘 완비된 주방입니다. 6인이 식사하기에 충분한 식탁과 의자가 있는 dining 공간과 TV가 있고 안락한 소파가 있는 거실입니다. 가장 안쪽에 있는 master room을 보면 king size 침대와 TV 있고 화장대와 책상이 따로 있고 안락 의자가 있습니다. 넓은 옷장에 드레스룸이 있고 다리미와 다리미판, 우산, 큰 금고, 빨래통, 욕조, 두 개의 세면대, 잘 갖춰진 세면도구. 두 번째 침실은 트윈 침대가 있고 책상, 책장, 옷장이 있습니다. 세 번째 침실은 슈퍼싱글의 넓은 침대, 책상과 책장, 옷장이 있습니다. 몇 달을 살아도 불편함이 없는 집입니다. 거실 쪽에도 넓은 욕실이 있습니다. 세탁기 건조기가 있는 다용실이 있습니다. 밀린 빨래 모두 했습니다. 무료의 고속 무선 유선 인터넷이 되고요. 각 룸과 거실에 개별적으로 제어 가능한 에어컨이 있습니다. 모든 방은 나무바닥이고 나머지는 모두 타일로 아늑하고 청결합니다. 부대시설을 둘러보겠습니다. 우선 수영장입니다. 키즈풀과 수영하기 알맞은 넓이의 수영장이 있고요. 큰 타월도 서비스해서 썬베드에서 쉬기에도 좋습니다. Changing room도 있고 락커와 샤워실이 완비되어 있습니다.
Changing room이고요. 여기는 세면대 있고 샤워실,
수영장 바로 앞에 있습니다. 러닝머신, 고정식 자전거, 웨이트 머신 등 운동기구가 있고 그리고 핀란드 사우나와 스팀룸도 별도로 있습니다.
사우나 있고요. 와, 이쁘다.
피트니스 센터와 수영장 옆에 위치해 있고 아기자기하고 깨끗하게 청소가 되어 있었습니다.
Entertainment area. 그래서 여기는 meeting room. 여기는 당구 세팅돼 있다.
당구장, 축구 테이블이 있으며
오, 딱 세팅 해놨네.
탁구, 비디오 게임, 요가실도 있고 아이들을 위한 공부방도 있다고 합니다. 물론 모두 무료입니다. 영화관으로 11개의 좌석과 최첨단 서라운드 사운드 및 비디오 장비를 갖추고 있어 DVD를 자유롭게 대여해 감상할 수 있는 개인 극장입니다. 장기 투숙 시 이용하면 좋겠더라고요. 바로 옆이 일본 총영사 관저가 있고 부근에 총영사관이 있어서 이 호텔에는 일본 관계자들이 많이 살고 있습니다. 또 호텔 바로 뒤에 큰 슈퍼가 있어서 장보기에도 너무 좋았습니다.
조명도 샀고 오이 국산을 찍어 먹으려고 오이 샀어.
숙박하는 동안 두 번의 저녁은 장을 봐서 고기 구워 먹고 한국의 쌈장에 쌈도 싸 먹고 한국 김치 사다가 김치찌개 끓여 먹고 한국의 김도 사서 먹었습니다.
이게 괜찮아?
베트남의 장기간 여행 중에 마음껏 한식을 먹을 수 있으니 너무 좋네요.
뜨거.
조식입니다.
3일 동안 3번의 조식을 먹었지만 나름 메뉴를 바꾸어서 좋았어요.
요거
5성급답게 음식도 깔끔하고 식당 분위기도 좋았어요. 맛있게 식사를 했습니다.
하얀 죽이고요. Potato soup, 굴라시. 아, 굴라시가 있어요. 소고기의 국물이고요. 이거는 닭고기 소세지. 오믈렛 and 이렇게 해가지고 왔어요. 이것도 해야 됩니다. Shrimp 게살도 갖다 놨어? 하네스의 그릴이고요. 있네. 이건 호박죽이에요. 많이.
항상 아침을 푸짐하게 먹고 과일까지 충분히 먹습니다. 예쁜 모양의 카페라테도 해줍니다. 무료 셔틀이 있어서 관광지에 가기도 좋고 주변에 큰 슈퍼가 있고 안전한 지역에 있으며 부대시설도 훌륭하고 관리가 잘 되어 새 것 같고 깨끗한 호치민 셔우드 레지던스.
아, 리무진 버스. 여보,
만족한 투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썬부부의 세계여행이었습니다.